임고를 즐겁게 임고킹!
뽀개기는 원본의 맛 그대로가 최고지. 뽀개기 원문파 모여라. 안녕 킹즈들. 이번 영상에서는 뽀개기를 원문으로 한 두 선배가 뭉쳤어요.
안녕 킹즈들! 여러분의 임고를 한 방에 종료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알포 여우야. 나는 확신의 ENFP로 계획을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당장 하고 싶은 것이 생각나면 이미 세워둔 것은 바이바이. 새로운 계획에 제 상황을 맡기지. 그리고 공부할 때에도 노래와 이미지를 활용해서 외우는 것이 효율적이었기 때문에 같은 것으로 반복해서 공부했어. 이런 나의 성격을 알고 이번 영상을 시청한다면 바쁘고 계획을 바꾸는 것조차 겁나는 포기 기간에 조금 더 확신해가지고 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안녕, 난 확신의 토끼상, 토끼는 토끼야. 나는 유일하게 재수생의 뽀개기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사실 뽀개기쯤 와서는 현역이든 N수생이든 별 차이가 없지만 그래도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N수생 킹즈들 참고할 수 있게 N수생 버전으로 얘기해보려고 해.
그치, 그치.
하지만 현역, N수생 킹즈들 모두 참고해도 좋다고 미리 말하고 싶어.
알포, 토끼, 그러면 뽀개기 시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볼까? 뽀개기는 언제 시작했고 몇 텀이나 두었어?
나는 조금이라도 실제 상황에 가깝게 모의고사를 치고 싶었어. 그래서 본수원들과 모의고사 치는 일정을 고정해두고 그날에 맞게 뽀개기 일정을 짰어. 목표를 한 10턴 돌리기로 했었나? 그랬던 것 같아. 근데 그렇게 하고 보니까 뽀개기 시작일이 9월 2일부터 12일 텀으로 시작했다고 써있더라. 그래서 기억이 안 나가지고 뽀개기 파트너의 갠톡을 열어봤지.
왜 이렇게 빨리 시작했어? 나도 스터디 플래너 뒤져서 찾아봤는데 정확히는 10월 12일부터 11월 4일까지 했더라. 나는 내 나름대로 그래, 이제는 뽀개기 할 준비가 된 것 같다. 시기를 예상하고 그때부터 뽀개기를 하기로 했어. 뽀개기 전에 부족했던 부분을 무한 반복하는 스터디를 하고 있었는데 그 스터디 진도가 끝나자마자 뽀개기를 하기로 한 거지.
아, 넌 준비가 다 되고 나서 시작했구나. 우리는 준비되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좀 첫 텀을 길게 두고 찬찬히 한번 다시 보는 거를 생각을 했어. 그래서 첫 텀이 뽀개기 치고는 긴 기간이어서 이것도 뽀개기가 맞아요? <laughs> 하는 킹즈도 있을 거라 생각해. 하지만 난 이때마저도 죽을 것 같았어. 그리고 딱 시험 전날만 쉬고 계속 뽀개기 연과 뽀개기를 달렸지.
뽀개기를 시작하는 날짜는 사람마다 다르구나. 끝내는 날짜도 다 다르고.
그치, 그치.
어쩌면 나는 남들과 다르게 진행해서 불안할 수도 있었겠어.
맞아. 나도 초수 때는 누구는 언제부터 누구랑 어떻게 뽀개기를 한다더라 이런 말들이 엄청 신경 쓰였다. 그래서 무리하게 남들 따라하기도 했어.
근데 이제 한번 실패를 <laughs> 겪으면서 나한테 맞는 방법과 페이스로 공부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구나를 깨달아서 재수 때는 그런 거 일체 신경을 안 썼어. My way 개척자.
맞아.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일찍 시작했다고 해서 무리하게 막 일찍 시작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최소화하고 나의 페이스를 찾으라는 말이구나.
그치.
그럼 뽀개기는 누구랑 했어?
나는 본스원들하고 짝을 나눠서 뽀개기를 했어. 본스원들의 성향이 꼼꼼이, 안 꼼꼼이로 좀 갈렸는데 그래서인지 조금은 자연스럽게 분리가 됐던 것 같아. 나는 안 꼼꼼이 파였고 내 뽀개기 파트너도 좀 자유로운 편이었어. 덕분에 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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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1차 뽀개기는 그래도 내가 원래 받을 스트레스보다는 덜 받고 했던 것 같아.
에잉. 다행이다.
그래서 우리 어떤 일화가 있었냐면 우리 막 뽀개기 만나기로 해놓고 둘 중에 하나가 폰 배터리 나가서 몇 시간 뒤에 연락되고 <laughs> 막 이럴 때도 꽤 있었는데 둘 다 서로 한 번씩은 그렇게 해서 웃고 넘기는 <laughs> 그래서 뽀개기 파트너에게 이 자리를 빌려서 미안하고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다.
어허. <laughs> 나는 알프랑 다르게 꼼꼼파였어. 이프제, ISFJ. 나는 내 성향상 계획파, 꼼꼼파, 긍정이랑 스터디를 하고 싶어서 그런 친구를 찾아서 헤맸지. 그동안 스터디했던 친구들 중에 나랑 성향이 제일 잘 맞을 것 같은 친구가 있었어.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이 보기에도 매력적인 스터디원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포섭을 해놔야 돼. 그래서 일찍부터 그 친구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이전부터 미리 뽀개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 잊지마.
나의 성향을 잘 파악해서 서로 성향이 맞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꼼꼼파, 안 꼼꼼파에게 앞서서 너네 모두 원문파였는데 원문파였던 이유가 있어?
사실 나는 원문파 플러스 정리파의 혼합형이었던 것 같아. 왜냐하면 공부는 끝까지 원문으로 스터디할 때 질문은 나름의 스태프 자료로 진행을 했거든. 각각의 이유를 말해보지. 일단 단권화 자료를 만들지 않고 끝까지 원문으로 공부한 이유는 첫째, 하나라도 빼먹지 않고 싶었음. 갈수록 사소한 내용들에서 시험에 출제되는 추세라 원문으로 끝까지 공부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 사실 원문, 그러니까 강사 프린트 보내도 모든 내용이 나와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항상 불안했는데 더 요약된 정리집을 본다는 게 꺼려졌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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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무리 정리를 해도 내 마음에 안 들고 원문에서 또 빼낸 얘기가 있으면 그걸 못 보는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할 것 같더라고.
<laughs>
그리고 원문을 보면 스쳐 지나가면서 봐도 은근히 외워지는 새로운 정보도 있잖아?
맞아.
그래서 원문을 택했지.
둘째, 뽀개기를 위한 자료를 만드는 시간이 아까웠음. 나는 자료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 그래서 애초에 도예조직자나 정말 헷갈리는 내용들을 조직화한 자료들 외에는 내가 자료를 직접 만든 적이 없어. 초수 때 한번 내가 단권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 자료를 정리하면서 외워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타자만 치는 것 같은데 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외우겠다 생각이 강했어. 근데 또 그렇다고 남이 만든 자료를 보고 싶진 않았어. <laughs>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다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남이 만든 자료는 내 눈에 잘 안 들어오는 타입이었거든. 극도로 예민했어.
아, 뭔지 너무 잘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난 실제로 컴퓨터로 뭘 잘 못 만들어. <laughs> 그래서 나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는 극강의 원문파가 되었다 그래야 되나?
셋째, 나는 단권화 자체를 원문에 한 케이스. 나는 단권화를 안 한 대신에 원문에 나름의 단권화를 했어. 즉, 강사 프린트에 모든 걸 우겨 넣었어. 프린트에 내가 만든 청킹, 모의고사 풀면서 혹은 지도서 보면서 새로 알게 된 내용, 친구가 물어봐준 내용, 이런 걸 해당되는 페이지에 빼곡히 써놨어. 그래서 사실상 그 자체가 단권화 자료였어.
나는 조금 달라. 나는 빼곡히 써있으면 잘 못 봐서 프린트와 지도서를 각각 봤어. 그리고 중요한 부분에는 접착 메모지를 붙여두니까 지도서를 다 읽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거든. 그리고 새로운 내용도 관련된 페이지에 색연필이나 붙임딱지로 표시를 했어.
역시 킹즈의 브레인. <laughs> 마지막으로 넷째, 사진, 그래프 등의 자료를 함께 볼 수 있음. 단권화 자료는 말 그대로 압축이기 때문에 사진이나 그림을 넣기 힘들잖아. 근데 과학이나 체육 같은 과목은 그래프나 사진, 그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함께 보려고 원문에 봤어.
추가하자면 나는 쓸데없이 내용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지도서끼리도 말이 다른 미술 정도만 정리하고 다 원문으로 봤던 것 같아. 미술 기본이론 및 지충도 뽀개기 전에 다 한 번씩 보면서 정리를 해둔 거라서 그것만 봐도 내용 다 들어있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만들었어. 아, 그리고 국어 강론도 정리를 하긴 했었다. 근데 사실 이건 정리라고 하기엔 좀 뭐한 게 국어 강론 너무 하기 싫어서 포기하고 있다가 <laughs> 이렇게 안 보면 진짜 망할 것 같아서 뽀개기원이랑 국어 강론 영역별로 한 10개씩 요소표로 만들고 걔들만 외웠어. <laughs>
원문파도 다 같은 원문파가 아니라 극강의 원문파도 있고 혼합형 원문파도 있고 조금씩 스타일이 다 다르구나. 근데 공통적으로 원문의 내용을 조금이라도 놓치고 싶지 않았던 마음 때문에 원문파가 된 것 같아.
너네가 생각하는 원문파의 장점은 뭐야?
난 첫째, 내가 모르던 부분은 계속 표시를 추가하면서 더 집중할 수 있지만 안다고 생각했던 것도 다시 짚고 넘어갈 수 있다. 일단 나는 내 기억력을 절대 못 믿어. 꼭 해야 하는 중요한 게 있으면 무조건 메모지에 적어서 제일 잘 보이는 데에다 붙여둘 정도지.
어.
근데 이런 내가 뭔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확실하게 외웠다고 자부한다? 아, 스스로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실제로도 그랬어. 예를 들면 사회과 역사 영역 지도의 역사의식 발달 단계나 수학 각론 통계 과정, 수학 지총, 수학 지도에 관한 접근 방법 이런 거 끝까지 못 외워서 거의 울면서 밤마다 봤거든. 이런 부분은 그래서 색연필, 사인펜, 연필로 계속 표시했기 때문에 바로 펼쳐서 볼 수 있게 만들었어.
음.
그리고 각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쉬운 부분이 많아서 좀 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많았는데 원문을 보면서 과학 같은 경우에는 실험 도구의 명칭 같은 것을 잘 모른다는 것도 깨달았어.
음.
덕분에 그런 부분은 다시 한번 집중해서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어. 둘째, 스터디 중 모르거나 헷갈리는 부분이 생길 때 공부할 때 본 부분이면 바로 어디인지 찾아서 확인할 수 있다. 물론 질문 받았는데 읽는 줄도 몰라서 아예 넘기면서 찾은 부분도 있긴 했어요. <laughs> 네, 셋째! 제한된 시간에 많은 페이지를 보니까 셀프 미션을 주기에 좋다.
셀프 미션?
근데 나는 약간 내 눈앞에 성과가 바로 안 나타나면 의욕이 안 나. 재미가 없거든.
음.
자꾸 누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해줘야 흥이 나서 더 신나게 열심히 해. 그래서 스스로에게 쉬운 난이도지만 많은 양을 퀘스트로 주고 해결을 해내면 상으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었어.
음흠. 나는 뭐 심플해. 첫째, 빼먹는 내용이 적다. 둘째, 조직화가 잘 된다. 상위 항목에 포함된 하위 항목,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셋째, 단권화 정리 시간 절약. 넷째, 1년 내내 같은 자료를 보다 보면 나중에는 사진 찍듯이 내용이 외워져서 암기 시간이 훨 적다. 왜 공부 잘하는 사람들 노하우 보면 페이지를 사진 찍듯이 외운다고 하잖아.
아, 그치.
한 자료를 1년 내내 보다 보면 아, 그거 왼쪽 페이지였고 아, 그 뭐 그림 밑에 뭐 나와 있었어. 소름 돋게도 이런 식으로 기억이 잘 나.
어, 맞아.
정말 사진 찍듯이 내용이 외워지는 거지. 그 효과가 암기에 좋았다고 생각해.
역시 빼먹는 내용이 적은 게 큰 장점이구나. 그리고 조직화가 잘 되어 있어서 필요한 내용을 금방 찾을 수 있다는 장점도 공통적이고, 그러나 모든 방법에는 장단점이 공존하기 마련이지. 원문파의 단점을 느껴본 적이 있어?
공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 <laughs> 많은 내용을 보니까 당연히 감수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해.
음.
근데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만큼 시간이 빨라지니까.
<laughs>
나는 이거 말고는 사실 단점이 없다고 생각해. 원문파 지지합니다.
하지만 최대 단점이 하나 있지요.
응?
무거워요. 진짜 무거워요.
아,
진짜 어깨 빠져요. 진짜 뽀개기 때마다 모르는 거 있으면 답 찾아보려고 온갖 자료를 다 들고 나가서 가방도 찢어지고 어깨가 빠질 것 같았고, 그 초반에 내가 도서관에서 공부하려고 하다가 포기하고 그냥 기숙사에서 거의 고정으로 공부를 했었어.
어, 어,
그리고 뽀개기 중간에 추석이 있어가지고 집에 가려고 했을 때에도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막 캐리어 끌고 고생했던 기억도 있어.
아이고.
그리고 난 카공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그때도 짐을 바리바리 싸가야 해서 아껴매던 백팩이 또 뜯어졌던.
그럴 수 있겠다. 알포 키 줄어든 거 아니야?
<laughs>
나는 초수 때도 재수 때도 뽀개기를 집에서 전화로 해서 그건 괜찮았던 것 같아.
그리고 또 뭐 단점을 하나 더 찾아보자면 공부할 양이 많았을 때 의욕이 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맞지 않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양은 범위가 아닌 페이지 수야.
음,
어차피 외우는 범위는 다들 비슷하잖아.
그치, 그치.
근데 하지만 페이지가 너무 많아서 책을 쌓아두고 하, 이걸 언제 하지 하는 사람한테는 양을 줄이는 단권화도 난 추천해.
그렇구나. 마지막으로 정리파로부터 원문파에게 질문이 들어왔는데 한번 들어보고 답변해줄래? 첫 번째 질문이야. 시간이 부족하지는 않았어? 무의미하게 종이만 넘기진 않았니?
솔직히 시간은 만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 뽀개기쯤 되면 아, 그냥 미친 듯이 해야겠다 생각밖에 안 들어. 그래서 내잠 줄여서 밥 먹는 시간 줄여서 어떻게든 공부했어. 만약 어쩔 수 없이 공부를 다 못했다면 이번 텀은 이 부분 위주로 물어봐줘 하고 다음 텀엔 못 봤던 부분부터 봤어.
나도.
난 내 고득점 요인이 정확한 답변을 썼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원문으로 끝까지 공부한 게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됐어.
두 번째 질문이야. 시험장에서는 어떤 자료를 봤어?
일단 나는 애초에 시험장에서 자료를 봐도 눈에 잘 안 들어오는 편이긴 해서 학교 선배님께서 편집하신 교육과정 미니북 가져가서 교육과정을 쭉 훑었어.
음흠.
그리고 강론 자료도 이렇게 스프링철한 거 이렇게 자료 바리바리 싸가가지고 갑자기 불안한 것만 쇽쇽 찾아봤어. 국어같이 애초에 나의 힘과 노력을 많이 나누어주지 않았던 나의 안 친한 과목들은 대꾸인강에서 마지막에 주는 최종 요약본만 가져갔어.
세 번째 질문. 모르는 것을 어떻게 찾고 복습했니?
1년 내내 원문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10월 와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 이 내용 이쯤 여기 구석에 있었는데 이게 기억이 나더라고. 그래서 금방금방 찾아볼 수 있었어. 원문은 조직화도 잘 되어 있어서 찾기도 쉽고.
네 번째 질문. 스터디할 때 무엇을 기반으로 질문을 주고받았어?
일단 뽀개기 첫 텀은 나는 되게 길었기 때문에 원문을 보면서 차례차례 질문을 했어.
텀이 줄어들면서는 아, 이거 좀 안 되겠다 싶어서 임고 선배에게서 받은 온갖 내용의 집약체, 스제트 엑셀 파일, 요소표로 질문하고 여기까지는 토끼가 앞에서 말한 거랑 비슷할 것 같다.
응.
근데 선배들이 준 자료에 있는 내용이 우리가 알던 거랑 너무 다르고 강의에서 짚어주지 않은 새로운 내용도 너무 많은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처음에 이게 무슨 질문인지 해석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는 다시 뽀개기원과 각자 공부하면서 원문으로 돌아와서 상대에게 질문할 것을 표시해왔지. 흔히 말하는 요소표라고 하잖아. 그래서 양이 너무 많으면 질문만 한글로 적어오기도 하고, 중요한데 모를 만한 내용과 있는지도 몰랐을 것 같은 내용을 질문을 섞어서 물어보고, 서로의 기억이 상충되면 그때 답안을 찾아서 표시하는 식으로 뽀개기를 했어.
음.
결론은 마지막 텀에는 질문 시간 아끼려고 질문은 요소표 한글 파일로 적어왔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질문이네. 국어, 사회와 같이 중요도가 떨어지는 과목은 원문 공부를 어떻게 했어?
난 국어랑 사회가 중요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국어 비중 상당히 높지 않아? 난 버리는 과목, 버리는 단어는 거의 안 둔 사람이라 똑같이 열심히 팠어. 다만 국어는 누가 봐도 안 나올 것 같은 내용들이 있어서 그 부분은 원문 공부할 때도 제외하고 봤지.
아, 여기도 국어 강론 거의 안 본 사람이요. <laughs> 네. 나는 국어 강론에서 마음을 전달하는 글을 쓰는 방법 1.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는다.
어, 어,
이런 글자는 보는 것조차 정말 싫었어.
싫어.
지금도 싫어. 나 진짜 이런 거 극혐하는 사람이라, 아, 누가 봐도 이건 중요하다. 나와도 욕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내용만 봤어.
음.
회의, 토의, 토론은 비슷하니까 비교해서 볼 수 있게. 사회지도서는 되게 꼼꼼히 본 편이야. 이건 오히려 양이 너무 많아서 못 보는 것이 있을까봐 에타에서 사람 모아서 사회지도서 정리하는 오픈 카톡을 파고 학기별로 정리한 정리집을 만들고 다른 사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걸 오히려 추가해서 공부했어. 하지만 결국 정리본도 지도서와 같이 펴놓고 봤다는 점.
음.
이렇게 오늘 준비한 순서는 모두 끝이 났어. 함께 해준 알포랑 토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킹즈들에게 한마디씩 해줘.
킹즈들, 이렇게 우리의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자기 공부 스타일은 자기가 제일 잘하니까 취할 건 취하고 나랑 안 맞는 건 참고만 해서 뽀개기 진짜 뽀개버리길 바래. 알지? 뽀개기는 내 머리가 뽀개지는 게 아니라 진짜 임고를 뽀개는 거라는 걸 보여줘.
그래서 다 이렇게 원문파의 이야기 잘 들어봤나요?
네!
공부 방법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 킹즈들이 지난 한 학기 동안 공부하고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성향을 잘 분석해서 잘 맞고 편한 방법을 선택을 해봐봐. 정신없을 수 있는 임용시험 준비에 조금이나마 확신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다. 임고를 즐겁게!
임고 킹!
인가?
임고킹!